천구백구십팔 년 가을, 스탠퍼드 기숙사 방 하나. 책상엔 빈 피자 박스가 쌓여 있고 모니터 두 개가 밤새 켜져 있었다. 래리 페이지와 세르게이 브린은 그 좁고 지저분한 방에서 세상의 모든 정보를 순서대로 줄 세우는 기술을 만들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걸 들고 야후 사무실 문을 두드렸다. 가격은 백만 달러. 지금 기준으로 보면 거의 공짜 수준이었다. 야후 사무실은 달랐다. 햇빛이 잘 드는 넓은 로비, 깔끔하게 차려입은 직원들, 두툼한 자료집. 두 대학원생은 그 자리에서 자기들이 만든 걸 설명했다. 검색 결과가 이렇게 정렬되고, 이 알고리즘이 이렇게 작동하고. 경영진은 고개를 끄덕이다가 결국 고개를 저었다. 우리한테는 필요 없는 기술이라고. 두 사람은 빈손으로 주차장을 걸어 나왔다. 캘리포니아 햇빛이 아스팔트 위에 내리쬐는 그 오후, 등 뒤로 야후 유리문이 닫히는 소리가 났다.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돌아가서 그냥 직접 키웠다. 광고 시스템 붙이고, 검색 품질 올리고, 속도 높이고. 사람들이 야후 대신 구글 주소를 치기 시작하는 데는 생각보다 오래 걸리지 않았다. 야후는 그 숫자를 보고 있었다. 내부 보고서에도 다 찍혔고 그래프가 어느 방향으로 기울고 있는지도 다 보였다. 회의실 테이블 위에 그 숫자들이 올라왔을 때 경영진이 창밖으로 본 풍경은 어땠을까? 꽉 찬 주차장, 붐비는 사무실, 나쁘지 않은 실적. 지금 이 상태를 굳이 흔들 이유가 없어 보였을 거다. 그리고 그 판단이 결국 모든 걸 결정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이천육 년이 됐다. 이번엔 야후가 먼저 전화를 걸었다. 협상 테이블이 다시 열렸는데 풍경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천구백구십팔 년 그 낡은 기숙사 방의 두 명이 이제 수천 명의 직원과 번쩍이는 본사 건물을 가진 회사 대표로 테이블 맞은편에 앉아 있었다. 야후 경영진이 받아든 협상 금액은 약 일조 원. 오래 들여다보았을 것이다. 계산기도 두드렸을 것이다. 그리고 결론 냈다. 너무 비싸다고. 회의실 문이 또 닫혔다. 그 문이 닫히는 순간 방 안에 있던 사람들은 어떤 표정이었을까? 아무도 기록으로 남기지 않았다. 근데 십 년 뒤에 구글 시가총액이 야후의 수십 배가 됐을 때 그 회의실에서 고개를 끄덕였던 사람들은 그날을 기억했을까? 야후는 그 뒤로도 멈추지 않았다. 이천팔 년엔 마이크로소프트가 사십오조 원을 들고 야후 문을 두드렸는데 그것도 거절했다. 이천십이 년엔 구글 출신 마리사 메이어를 구원투수로 데려왔는데 수백억 원을 들여 텀블러를 인수했다가 거의 전액을 날렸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야후 핵심 사업부는 버라이즌에 약 오조 원에 팔렸다. 천구백구십팔 년에 백만 달러짜리 기회를 거절했던 그 회사의 끝이 그거였다. 근데 있잖아. 이 이야기를 야후 경영진이 멍청해서 이렇게 됐다고 보면 사실 좀 억울한 면이 있어. 그 사람들, 그 시대의 실리콘밸리에서 가장 잘 나가던 사람들이었거든. 문제는 지능이 아니었어. 용기였어. 지금 잘 되고 있을 때 일부러 흔드는 용기, 익숙한 걸 버리고 낯선 걸 선택하는 용기. 그 용기가 없으면 아무리 똑똑해도, 아무리 큰 회사도 결국 야후가 된다. 그리고 솔직히 물어볼게. 지금 당신 주변에 혹은 당신 자신이 야후처럼 생각하고 있는 순간은 없어?